최근 인텔 주가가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소프트뱅크가 인텔 주식 이십억 달러어치를 매입한 데 이어서 미국 정부 역시 인텔 지분 최대 십 퍼센트를 확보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급격히 달아올랐기 때문인데요. 아직 구체적인 계약이 체결된 것은 아니지만 시장에서는 국가가, 미국이라는 국가가 인텔을 본격적으로 밀어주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한 번쯤 다 들여다 보셨겠지만 인텔은 피씨용 씨피유, 그리고 서버 프로세서, 데이터 센터 칩을 만드는 미국의 대표적인 종합 반도체 제조사입니다. 한때 세계 최강자로 불렸지만 최근 몇 년간 기술 경쟁에서 뒤처지면서 뭐 NVIDIA, AMD, TSMC 등에게 주도권을 내주고 있죠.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와중에 인텔은 존재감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미국 정부의 인텔 지분 투자 검토의 가장 큰 배경이 뭐냐? 바로 국가 안보입니다. 현재 첨단 반도체의 약 구십 퍼센트가 대만에서 생산이 되고 있는데 해당 사실은 미국 입장에서 커다란 리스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정학적 충돌이 발생할 경우에 공급망이 마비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러한 불안 속에서 미국 땅에서 칩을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을 살리고 키우는 것이 매우 중요해진 거죠. 현재 인텔이 추진 중인 오하이오 공장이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도 역시나 미국 정부의 개입 명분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있고요. 한편 소프트뱅크는 지난 팔월 십팔일 인텔 지분 약 이 퍼센트를 이십억 달러에 매입을 했습니다. 경영 참여는 하지 않는데 시장에서는 이것을 두고 회복 가능성에 베팅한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소프트뱅크가 최근, 어, 에이알엠, 오픈에이아이 등 에이아이 생태계 기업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투자 역시 인텔이 향후 에이아이 시대에 재도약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반영을 한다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낙관론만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텔은 이천이십사 년에만 약 백팔십팔억 달러의 손실을 냈거든요. 씨피유 시장에서는 에이엠디에게 그리고 에이아이칩 분야에서는 NVIDIA에게 철저히 밀려있고 차세대 공정을 개발을 하고 공장을 짓는 데에는 막대한 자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이러한 상황에서 인텔의 신임 씨이오 립부 탄은 취임 이후 비용 절감을 위해 공장 투자를 취소하고 일정을 연기하고 인력 감축 등의, 인력 감축 등의 강도 높은 구조 조정을 진행하고 있는데 아직 성과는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현 시점에 인텔은 국가 정책, 수혜 기대감이 가장 큰 기업 중 하나이긴 한데요. 아, 미국 정부가 직접 지분까지 확보하려는 움직임은 분명히 꽤나 강한, 어, 정부 지원의 시그널이 될 수 있겠지만 동시에 기업 자율성이 줄어들고 정치적 영향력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내포를 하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정책 모멘텀에 따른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겠으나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어, 제품의 경쟁력과 실적 개선이 뒷받침되어야만 진짜 turnaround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분 투자 소식 자체보다는 첫 번째, 정부 투자가 실제로 진행이 될지, 그리고 둘째, 인텔이 차세대 칩을 시장에 성공적으로 내놓을 수 있을지, 그리고 셋째, 경쟁사 대비 실적 반등 속도를 얼마나 빠르게 만들 수 있을지, 요 세 가지를 계속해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인텔 주가, INTC 주가는 지난 일 년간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으나 현재 십팔 달러에서 이십팔 달러 사이 박스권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오 년 전 주가에 비하면 약 오십 퍼센트 떨어진 상태인데 우선은 이십팔 달러 정도의, 어, 오십이 주 최고가를 시원하게 넘겨야 바닥을 찍고 탈출을 하는 거 아니냐는 가능성이 커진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인텔의 일련의 상황이고요. 주가까지 살펴봤고 마지막으로 네, 빗썸 이벤트 아직도 진행 중이죠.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서 진행 중인 오만 원 지급 이벤트 소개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빗썸 앱 가입을 하시고 계좌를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지오엘디 일이삼사만 입력하시면 현금성 오만 원이 즉시 지급이 됩니다. 요 금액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아니면 뭐 재미삼아 알트코인 투자를 바로 시작하셔도 되고 원하시면 매도를 하시고 바로 출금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오만 원이 무료로, 어, 이체를 할 수, 출금을 할 수 있는 거죠. 참여 방법도 아주 간단한데요. 빗썸 앱에서 쿠폰 코드 등록하시고 친구 초대 코드에 지오엘디 일이삼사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까지 한 건만 완료하시면 최대 칠만 원까지 지급이 되니까, 어, 시장 대응용으로 추가 자금으로 활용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빗썸 가입 이벤트 잘 활용하시고 그리고 암호화폐가 됐든지 미국 주식이 됐든지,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으며, 어, 인텔 주식에 이미 투자를 하고 계신 주주이시거나 아니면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요번 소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전망을 또한 어떻게 보시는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